완전 미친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코스트코 오븐거리 라니마우스입니다. 지난번에 안 사고 가서 후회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아, 제가 후회했다기보다 왜 안 사왔냐고 구박을 들은 아이템이 있어서 어, 지금 사러 갑니다. 어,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 사 쿼트짜리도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지금 이 육 쿼트짜리 이건 오 점 육 리터짜리입니다. 어, 요거 괜찮아요. 무거워서 제가 <laughs> 사용을 못해서 그렇지 뭐 스타우 비싼 버전에 비해서 요번에 나온 트라몬티나 더치 오븐 캐스트 아이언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두 개의 가격이 어, 육십 불이에요. 상당히 value가 괜찮은데요. 혹시 세일 나오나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게 너무 괜찮아서 또 바로 싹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쓸모있는 홈 에센셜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가격은 십육 불입니다. 알디에서도 봤는데 가격 차이는 있지만 코스트코께 살짝 더 괜찮아 보입니다. 요건 이십오 불이고요. 알디에 이 카인드바를 이길 만한 바가 새로 나와 있습니다. 카인드바 스물두 개에 어, 이십 불인데 이렇게 대용량 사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알디에 이 카인드바 이길 바가 있고 어, 심지어 알엑스바 이길 만한 바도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 뒤에 붙여두도록 할게요. 백세님들, 제가 안 사가서 구박탱이가 된 간식이 바로 이 스퍼시인데요. 아까 퍼블릭스 갔을 때 요걸 봤죠? 정말 이게 사분의 일 사이즈인가? 그래서 어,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저 빼고 주변 사람들이 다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혼자 식단한다고 맛있는 간식 안 사고 어떻게 그렇게 똑같은 것만 사오냐, 설탕 안 들은 거, 밀가루 안 들은 거 이런 것만 사다 놓았더니 원성이 자자합니다. 네, 이 스퍼시 non-지엠오, 아, 요거는 <laughs> 그냥 대용량이니까 사가려고 합니다. 백세님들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올해 떡국, 떡볶이, 송편을 <laughs> 안 먹고 지내려고 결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미국 명절 다 지내고 한국 명절 다 지내면 일 년에 너무 명절이 많아서 이게 칼로리가 감당이 안 되기도 하고, 이번 주에 떡집을 갈까 말까 몇 번을 망설이다가 아, 그냥 어차피 외식도 했고 추석 외식 가족들이랑도 하고 제 솔로로도 갔다 왔기 때문에 어, 간식 하나로 막으려고 합니다. 얘기가 구차하지만 이 스퍼시는 송편 대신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sunflower 또는 safflower 오일이 문제지만 적어도 gluten free non-지엠오니까 많은 분들이 <laughs> 원하기 때문에 구입해서 어, 떡 대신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에떼만 정말 잔뜩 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에떼 가격도 일반 슈퍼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게 칠 불이면 가격 너무 좋고 이 프리토스 콘 칩도 맛있지만 어, 스퍼시가 낫죠. 그게 성분면에서 이 프리토스보다는 훨씬 낫다고 볼 수가 있고, 올 한 해 동안 설탕 안 먹는다고 그렇게 설쳐서 어떻게 됐냐? 씨에때만 씹으면서 그렇게 잘난 척 하더니 어떻게 됐냐? 제가 몸에 느끼는 약간의 효과가 있는데 어, 이게 지금 긴가민가한 상태라 어, 연말에 제가 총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두피 헤어 쪽으로 어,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다 흔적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샌드위치 먹는데 포테이토 칩도 안 주냐. 어, 구박을 또 <laughs> 당했기 때문에 어, 요것도 사갑니다. 어, 이것도 제가 퍼블릭스에서 봤거든요. 지금 개별 포장이면서 서른여섯 개 들어서 아보카도 오일에 튀긴 포테이토 칩 어, 십팔 불. 이거 value 괜찮습니다. 이것도 안 사가서 후회템이기 때문에 집도록 하고요. 테이츠 베이크샵 초콜릿 칩 쿠키 말고 쿠키 bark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 불 이십 할인해서 칠 불 사십구인데요. 제가 오늘 퍼블릭스 갔다 알디 갔다 그리고 지금 코스코를 저녁에 들어왔는데요. 가격을 비교하면 이 퍼블릭스나 일반 슈퍼에 사는 것보다 거의 반으로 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구글 주식이 백오십 불, 엔비디아가 백이십 불 이렇다고 칠 때 코스코 주식이 구백 불을 넘었습니다. 이게 무슨 테크주도 아니고 반도체도 아니고 전기차도 아닌데 이 가격 경쟁력 때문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이 어 지금 일반 슈퍼에도 나와 있는데 가격이 막 두 배니까 만약 산다면 그래도 코스코에 가서 사야겠구나. 그게 저뿐만이 아니겠죠? 어, 그러니까 이 코스코 주식이 하늘까지 올라갔나 봅니다. 조금 더 다양한 맛, 글루텐 프리 맛은 어, 제가 이 영상 뒤에 퍼블릭스 갔다 온 영상 붙여놓을게요. 지금 퍼블릭스도 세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이 와중에 fudge 민트 쿠키 구 불 칠십구. 아, 이런 건 선물 세트로 <laughs> 줄 수 있게 아예 이렇게 포장이 돼 있잖아요. 그러나 요즘에는 또 이렇게 초콜릿 쿠키 주는 게 어, 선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특이한 게 들어와 있네요. 피스타치오 쿠키 십삼 불 팔십구. 마치 베이커리에서 파는 것처럼 개별 포장된 피스타치오 쿠키가 있습니다. 아, 요것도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져서 왔다고 하고요. 어, 가격도 나쁘지 않지만, 아, 네, 저는 스퍼시에 <laughs> 만족하도록 하고요. 어, 포키 세 가지 맛 요렇게 들은 게 지금 열두 팩이거든요. 어, 구 불 팔십구에 세일합니다. 아, 요런 걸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말할 순 없어요. 그러니까 어릴 때 <laughs> 먹어봤을 건데 앤톤버그 초콜릿 리큐어 육십사 개에 이십일 불입니다. 이게 술 모양 초콜릿이 어, 육십사 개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사 병이라고 돼 있지만 이게 초콜릿이고 이 술병 모양 초콜릿 안에 어, liquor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 술 종류 껍질로 이 초콜릿 모양을 감싸놨는데요. 한 모금 liquor가 탁 터지는 거죠. 네, 이건 대환장의 조합이네요. 사과, 배 나란히 붙어 있는데 어, apple pear예요. 어, 가격은 육 불 육십구. 추석에 떡도 안 주고 전도 안 부치는 제가 어, 이런 거라도 하나 사다 놔야 되겠죠. 오늘 제가 다른 마켓에서 애플파이 굉장히 맛있는 걸 샀는데요. 어, 그건 작은 사이즈에 가격도 저렴했고 알디 퍼블릭스 이런 데서 선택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wrapping paper, 어, 그리고 리본이 다 나와 있는데요. 리본 종류 다양한데 이건 지금 팔 불이고요. 아, 요런 거 너무 귀엽네요. 요렇게 세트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어, 선물 포장지 이건 지금 십삼 불입니다. 지금 완전히 풀 세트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tissue paper도 있어요. 어, 선물 싸려면 또 <laughs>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사백 장에 팔 불입니다. 지금 산더미처럼 크리스마스 <laughs> 그 선물 포장들이 나와 있고 어, 할로윈 무서운 <laughs> werewolf Pumpkin Man이 지키고 있네요. Holiday bow, 어, 리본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건 오십 개의 구 불이에요. 오늘은 켜져 있어요. 백삼십 불 디즈니 Animated Holiday Village. Train이 있다는데 어디로 지나가지 train이? 아, 지나간다. 어, 저기 train 지나가네요. 어, 백세님들 제가 왜 이거 안 사냐고요? 네, 저는 이거 실사를 보러 곧 나갑니다. Thanksgiving 되기 전부터 디즈니 월드에 엄청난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거든요. 아, 조금 있으면 제가 일 년 중에 가장 좋아하는 디즈니 월드 크리스마스 시즌이 옵니다. 그러면 이거 실사판으로, 어, 매일 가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집에다 가져다 놓을 필요는 없죠. 저런 장식들은 다 그렇다고 치고, 아, 이런 건 뭐 미리 사놓을 수 있다고 치는데 지금 ornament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미리 사야 되냐고요? 열여덟 개에 이십육 불입니다. 백 퍼센트 식단하는 건 아닌데 올해 제가 항산화 항염 생활을 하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그러니까 sunflower oil 든 걸 피했지만 네, 이 스포츠 피해가기 어렵습니다. 아, 그 대신 사과랑 배도 샀고요. 제가 왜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명절도 피해가려고 하는 게 지금 워커홀릭들과 함께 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뭐 토요일도 없고 일요일도 없고 얼마나 다들 열심히 일을 하는지 제가 약간 부스러기처럼만 일해도, 어, 계속 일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백세님들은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셨기 바랍니다. 명절 이벤트가 하나 지나면 다시 마음을 부여잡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한 주를 열어야 할 것 같아요. 이 영상 뒤에 제가 알디 퍼블릭스 간 영상이 붙어 있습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백세님들, 제가 야채 하나 사러 왔다가 지금 알디에서 어, 엄청난 신제품을 발견했습니다. 딴 건 몰라도 이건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눈에 보일 때 꼭 집어야 되는 아이템 사러 갑니다. Recycled food storage. 작은 게 들어서 두 통인데 가격은 오 불입니다. 그러니까 실온 보관하는 무슨 음식 같은 거 넣을 때 괜찮을 것 같고 어, dishwasher 들어가고 뚜껑 열면 microwave 돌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보다도 지금 눈에 띄는 게 아, 이런 게 정말 흔한 아이템이 아니거든요. 이게 glass 스프레이입니다. 대부분 저희가 플라스틱 스프레이 살 수 있는데 glass spray bottle이 지금 사 불입니다. 오일을 넣어서 뿌린다고 하면 진한 색이 조금 더 보존하기가 좋을 것 같죠? 어, 이 밑에 실리콘 받침이 있습니다. 이게 놓다가 깨지지 않게 이게 거의 올해의 알디템이 아닐까. 어, charging station도 나와 있는데요. 이 wall plate 이거 하나 딱 꽂아 놓으면 엄청 많이 <laughs> 유에스비 C도 차지되고요. 요건 전화기 딱 올려놓을 때 쓸 수 있는 거, 어, 가격은 십삼 불입니다. 이게 뭔가요? 음식물 이렇게 물 빼고 버릴 수 있는 거? 아, 이걸 쓴다고요? 가격은 십오 불인데 어, 이게 그렇게 실용적인지 모르겠습니다. 냉장고에 음료수 정리하는 bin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눕혀놓으면 많이 놓을 수 있다. 와인병이나 소다캔을 실리콘 rack 위에 어, 눕혀놓으면 차곡차곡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가격 오 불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bin보다 요게 더 실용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Football season serving tray가 있습니다. 이런 공 모양인 거, 요거는 흔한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세요. Field tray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티비 앞에 모여서 늘 wing, chip 이런 거 먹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요 아이템 탐납니다. 가격은 칠 불입니다. 백세님들, 이것도 아이디어 괜찮습니다. 이게 가짜 초잖아요. 어, 배터리로 들어오는 가짜 양초인데 이 세 개의 가격은 십 불이고요. 어, 이런 게 코스코에도 팔고 많이 팔죠. 뭔가 자연주의 문양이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더 자연스러운데 가짜초를 켠 것의 느낌을 줄여준다고 할까요? 이 아가들 곰돌이 의자 무엇입니까? 어, 이십오 불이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네, 완벽한 손주템이 있네요. Glass pumpkin. 어, 이런 걸 장식한다고요? <laughs> 이거 정말 눈만 흘기면 깨지는 거 아닌가요? 가격은 십오 불입니다. 이게 뭔가요? 강아지 chew인데 어, 사 불 십구입니다. Turkey tendon으로 만들어져 있다. 어, 이거 주면 한 번에 다 먹을 텐데 <laughs> 그래도 강아지 선물로 하나 사다 줄까요? 코스코에 파는 nut bar 비슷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엘레베이션인데 이건 뭐예요? 카인드바랑 비슷하잖아요. non-지엠오이고 어, 가격은 이 불 육십구입니다. 훨씬 저렴하죠?
그러니까 카인드바를 위협하는 알디 브랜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가격이 좀 더 비싸서 육 불인데 natural 엠씨티 from coconut oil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일도 괜찮은 것 같고 전체 설탕이 이 그램밖에 들어있지 않다. 이건 지금 맛을 보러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 먹으면 백팔십 칼로리지만 브라우니를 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조금 더 알엑스바처럼 생긴 것은 십이 그램 protein 들어있는 이 맥스바입니다. 이백십 칼로리이고 이건 설탕이 십사 그램이네요. 알엑스바 비슷한 성분이고 high fructose corn syrup 들어있지 않고 protein 십이 그램이니까 어, 바 네 개에 어, 사 불에 이 초콜릿 sea salt 알엑스바 비슷한 것도 살 수 있고 캐슈 다크 초콜릿 카인드바 비슷한 종류도 이 불 육십구에 살 수 있고요. 요것도 네 개 들었어요. 어, 지금 코스트코와 비교했을 때 뭐 가격이나 전혀 밀리지 않는 바 종류가 어, 알디 브랜드로 나와 있습니다. 어, 대용량 안 사도 알디에서 지금 선택의 폭이 넓어요. 어, 저는 지금 카인드바, 알엑스바를 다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초콜릿 브라우니 맛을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으로 사무실에 두고 막 엄청난 빵이랑 브라우니가 땡길 때 어, 요런 게 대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동네 퍼블릭스에 왜 이렇게 parking할 자리가 없죠? 뭔가 세일이 있나? 한번 궁금해서 들어가 봅니다. 지금 풋볼 시즌이잖아요. 매 주말 뭔가 풋볼 관련 이벤트가 있으니까 주로 모여 먹고 마시는 거죠. 일단 이번 주에 레오스 어, 파스타 두 개 사면 사 불입니다. 지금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요? 이 리가토니 잔뜩 집어야 될 것 같아요. 리가토니 여섯 개를 집었습니다. 사, 삼, 십이. 그래봤자 십이 불인데 어, 그러니까 올리브 가든 파스타 한 접시 값이거든요. 어, 리가토니가 외식만 내기가 가장 좋습니다. 어, bowtie도 사야죠. bowtie는 어, 파스타 볶음을 해줍니다. 삶으면서 냉동 야채를 옆에 버터에 볶아요. 그리고 나서 이게 삶아지면은 넣고 약간 당분과 소금을 섞어주면 끝납니다. 마지막에 코코넛 sugar 이런 걸 뿌려서 그 설탕 질감이 살아있게 주면 전체 설탕량은 높지 않지만 달달하게 먹을 수 있어서 이, 아, 링귀니도 사야죠. 이거 뭐 파스타는 유통기간이 기니까 연말까지 먹을 수 있게 사줍니다. 우리 집 스파게티 요리사는 제가 아닙니다. 요거 사다 놓으면 이제 알아서 저녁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아, 요렇게 파스타 잔뜩 사고요. 퍼블릭스 그린와이즈 sweet potato chip 샘플이 있습니다. 요게 한 봉지에 지금 사 불인데 이건 자체로 먹기에 이게 고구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감자칩과 다를 바가 없는데 어, 살사 찍어 먹기에는 바삭하고 괜찮아요. 외식 대용템으로 지금 mashed potato 사 불 칠십구에 두 개를 살 수 있다. 아, 요걸 집어가서 제가 그 알디 grass-fed 스테이크를 가끔 굽거든요. 그때 사이드로 서빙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일일 일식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운동 갈 때 아무것도 안 먹고 갔거든요. 지금 줌바 후 슈퍼마켓 스케줄인데 어, 애플파이를 줬네요. <laughs> 어, 디저트 먼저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작년 Thanksgiving을 너무 소극적으로 보내서 올해는 그때까지 더 빡세게 운동한 다음에 파이를 종류별로 사려고 합니다. 뭐 식당 예약도 하고 요번 Thanksgiving은 뻑적지근하게 보낼 거예요. 애플파이가 지금 삼 불인데 어, 지금 맛봤는데 너무 맛있거든요. 이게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은데 뭐 두 개 육 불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하나 삼 불 붙어 있는데 Pie Council 이천이십사 년 winner다. Small apple pie, 여기 지금 sugar free 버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제가 먹을 건 아니니까 설탕 들은 거, 어, 이 winner 마크 있는 걸로 하나 사가야 되겠어요. 어, 의외에 탄수화물 템이 많지만 고기 두 팩을 썰었습니다. 그냥 요 고기를 구워서 약간 저는 keto 샐러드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파스타는 지금 연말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장하는 거고, 가을 되니까 유혹이 너무 많죠. 지금 가을 겨울 이벤트가 이어질 때 어, 적당한 재미를 보기 위해서 어, 매일매일 아침에 눈 번쩍 떠서 운동하면서 구월 달에 찍은 before 사진을 연말까지 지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스퍼시가 홀푸드 외에 마켓에 다 진출해서 지금 퍼블릭스에도 들어왔는데요. 어, 코스트코에 이거 용량 얼마나 큰 게 팝니까? 제가 얼마 전 Siete 칩 아이허브 세일할 때 쫙 주문한 거 여기 지금 추로 한 봉지에 오 불 사십구에 팝니다. 이 오리지널 potato chip 아보카도 오일 튀긴 거 이건 사 불 정도인데 어, 이게 맛도 괜찮습니다. 어머, 여기 종류가 다 있네요. 원래 이렇게 시에떼가 많은 종류가 슈퍼에 있지 않았는데 제가 아이허브에서 시킨 종류가 다 있습니다. 요 라임 맛 아닌 거 오리지널 맛 코스트코에 있잖아요. 그거 대용량 항상 사는데 이건 용량 훨씬 작지만 가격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시에떼가 코스트코에 많이 들어오면 제가 사고요. 볼더 캐년 이것도 개별 포장인 것이 코스트코에 들어와 있습니다. Chickpea Puff Hippeas는 어, 이건 그렇게 keto도 아닙니다. 요거 지나가고 이 veggie wave든지 스틱이든지 이거 다 지나가고요. Veggie 아닌 veggie chip도 체다 치즈맛, 시나몬 맛 종류별로 많네요. 하지만 이것은 그렇게 vegetable chip도 아닙니다. 예전에 우리를 거쳐간 테라칩이 있는데 어, 이건 지금 전부 오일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칩은 바삭하고 맛있는데 섭취하면 안 되는 오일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간식을 구입한다면 전부 시에떼를 사거나 팝콘을 산다면 아보카도 오일에 튀겨놓은 LessEvil이 있습니다. 코스트코의 Tate's Bake 이 초콜릿 칩 쿠키 요거죠. 지금 세일하잖아요. 요건 요만큼 주지만 거긴 정말 엄청난 양을 주면서 가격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이거 맛도 괜찮아요. 다른 이 페퍼리지 팜에 비해서는 성분도 훨씬 괜찮을 건데 일반 슈퍼에는 종류가 훨씬 많습니다. Gluten free 옵션이 있죠. 페퍼리지 팜이 뭔가 쿠키 이렇게 chewy한 쿠키라면 이 Tate's Bake Shop은 바삭한 쿠키 맛이 납니다. 파스타를 열두 개를 사고 고기 두 팩을 샀잖아요. 그 뭐 mashed potato 뭐 파이를 샀는데 원래는 사십팔 불 플러스 이십오 불 장인데 saving이 이십오 불입니다.